전통적으로 기피의 대상이었던 빨간색이 요즘처럼 차고 넘치던 시절이 또 있었던가. 우리나라 전역을 빨간색 일색으로 물들였던 월드컵이 계기가 됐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지도 모르겠다. 하지만 월드컵은 하나의 예일 뿐, 빨간색을 활용하는 레드 마케팅은 그동안 소비자들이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기업들의 핵심 마케팅 포인트가 되어왔었다.
첫째, 레드는 여성의 색이다. 화장실 표시를 보면 남성은 파랑이지만 여성은 예외 없이 빨강이다. 어머니가 남자아이에게는 청색 계통의 옷을 사주고 여자아이에게는 빨강이나 분홍색 옷을 사준다. 따라서 철강, 조선, 자동차 등 남성적 느낌이 많은 중공업체에는 블루가 우세하지만 여성 대상의 제품을 생산하는 경공업체의 로고에서는 레드를 쉽게 발견할 수 있다.
둘째, 레드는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색이다. 당연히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업종에서는 레드가 많이 발견된다. 장난감 업체인 레고, 게임기 업체인 닌텐도, 만화 영화로 유명한 디즈니가 대표적인 사례들이다.
셋째, 실버 상품에는 레드는 나쁜 색이다. 노인들을 대상으로 한 상품이나 경로당에는 칙칙한 회색 같은 무채색 계열의 색을 대부분 사용한다. 하지만 실제로 노인들과 인터뷰를 해보면 기를 살릴 수 있어 레드를 좋아한다고 말한다.
넷째, 음식점과 식료품에는 레드를 써야 입맛이 돈다. 길거리의 패스트푸드점을 보면 아주 많은 매장 간판이 빨간색을 띠고 있다. 그리고 음식료품의 용기나 포장을 보면 레드가 많다. 코카콜라, 맥도날드, 네슬레, 델몬트, 농심, 빙그레, 오뚜기 등 주요 음식료 업체들이 주로 빨간색을 사용한다.
다섯째, 스포츠카에는 레드가 많다. 스포츠카가 등장하는 포뮬러 1 경주나 007 영화를 비롯한 액션 영화에 나오는 스포츠카를 보면 빨간색 차가 유난히 많다. 혼다, 도요타, 기아 자동차 등이 레드를 로고에 사용하고 있다.
여섯째, 웹사이트에서 빨간색 배경은 금기다. 옥외 간판은 레드가 많지만 웹사이트에는 주요 색을 레드로 쓰는 경우가 많지 않다. 레드는 사람들의 눈을 쉬피로하게 하므로 고객을 오랫동안 붙잡지 못하기 때문이다.
일곱째, 레드는 대중적인 색이지 고급색이 아니다. 과거에 레드는 귀족색이었다. 조선시대에도 정일품에서 삼품까지만 빨간 의상을 입을 수 있었다. 그러나 이제는 레드가 너무 광범위하게 사용되면서 너무 노골적이고 상업적인 색이라는 이미지를 갖게 되었다.
이 밖에 상업 건물이 밀집해 있는 지역에 옥외 간판은 레드로 해야 눈에 띈다거나 호텔이나 카지노에는 레드카펫, 비즈니스 사회에서 레드는 점잖지 못하다. 선물 포장은 레드로 해야 효과가 좋다 등 레드에 대해 다양한 선입견을 가지고 있다.
물론 이러한 11가지 레드 이미지가 우리가 갖고 있는 고정관념일 수도 있다. 따라서 레드에 관한 기존 이미지를 마케팅에 활용할 수도 있고 역발상으로 기존 이미지를 파괴하는 방법으로 레드를 마케팅에 활용할 수도 있을 것이다. 사실 마케팅은 기업과 고객과의 끊임없는 커뮤니케이션 과정이다. 따라서 기업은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여러 아이덴티티를 통해 자신의 존재를 알리고 고객이 결국에는 자사 상품을 사도록 유도한다.